Reborn Skin.
안녕하세요. 면역 항암요법을 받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. 이 치료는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여 암세포와 싸우도록 돕는 강력한 치료법이지만 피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몇 가지 관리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발진과 가려움증이 가장 흔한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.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면서 피부에 붉은 발진이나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긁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거나 의료진과 상의 후 스테로이드 크림을 사용해 증상을 완화하세요. 피부 건조와 각질화도 자주 나타납니다. 피부가 거칠고 건조해질 수 있으니 저자극 보습제를 하루 2, 3회 이상 바르세요. 샤워 후에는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보습제를 발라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십시오. 면역항암요법은 피부를 햇빛에 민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외선에 노출되면 피부가 손상되거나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으니 SPF 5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고 긴 옷과 모자를 착용해 햇빛 노출을 줄이십시오. 드물게 자가면역성 피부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건선, 루푸스 발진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. 이런 경우 피부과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. 피부 상태가 약해지면서 감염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. 감염 예방을 위해 피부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상처가 난 부위는 항생제 연고나 멸균 드레싱을 사용해 보호하세요. 붓기, 열감, 고름 같은 감염 징후가 보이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십시오. 전반적인 피부 색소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피부가 어두워지거나 얼룩덜룩한 색 변화가 있을 경우 미백 성분이 포함된 크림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필요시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해 추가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해주세요. 자극이 적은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고 피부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알려드린 관리 방법을 실천하시면 치료 중에도 피부 건강을 유지하면서 치료를 잘 이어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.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. 제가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.
Reborn Skin.